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 구약성경 사백칠십일 쪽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아비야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을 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를 뒤로 돌아서 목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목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영적 전쟁 백전백승의 승리 비결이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칠 년 육 개월 동안에 유다 지파의 왕의 시간을 보낸 후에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됩니다. 유다 지파 사람이었던 다윗이 유다 도시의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나라 수도를 옮기게 되는데, 다윗은 예루살렘을 올라오면서 아내와 처와 첩을 많이 두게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자녀를 낳게 되는데요. 오늘 자녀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어, 삼무와 소밥, 나단, 솔로몬, 입할, 엘리수아, 네벡, 아비야, 엘리사마, 엘리야, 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다고 오늘 본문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두 번째 왕 다윗 시대에서는 이 평화의 시대를 맞이하려면 첫 번째는 전쟁을 통하여서 평화를 이루어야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결혼을 통해서 가족을 많이 만드는 것입니다. 정략 결혼으로 어, 많은 아내들을 맞이하여서 어, 평화를 이렇게 이루었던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합한 다윗이 어떻게 여러 아내를 두고 여러 처와 첩을 두는 일부 다처제를 어, 이렇게 하였을까요? 하나님께서 혹시 이것을 기뻐하셨을까요? 허락하셨을까요? 라는 질문은 저희는 할 수 있게 됩니다. 성경에서 다윗만이 아닌 여러 인물들이 일부 다처제를 여러 아내를 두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사라만이 아닌 여러 아내들을 두었습니다. 오늘 본문 상반부에 이 다윗과 같이 이 이삭만이 아닌 여러 아들들을 낳았던 것을 저희는 창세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성경은 명백히 하나님께서는 원래 의도하신 바는 이 항상 일부 일처제를 원하셨습니다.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만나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혼의 표본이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창세기 두 번째 장에서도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게 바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성경적 가족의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남자와 여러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가정을 이루는 것이 바로 믿음의 가정의 표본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자녀를 많이 가지게 되는데 이 자녀가 많이 생김이 기쁨입니다. 기쁜 일이고 이 왕족, 왕손을 많이 낳는 것이 즐거운 일이고 왕권을 강화하는 일이었지만 다윗 왕조 가운데서 다윗 왕과 또 다윗 왕의 아들 솔로몬이 이 많은 아내를 두지 말아야 한다는 하나님의 원래 뜻에 어긋나게 행동하였으므로 다윗은, 다윗의 아들들은 여러 형제들이 서로를 죽이고 서로 죽이면서 싸우는 비극적인 결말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었고, 솔로몬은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 사 절에 여러 아내들 때문에 이 첫 신앙을 잊어버리고 믿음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타락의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또 사 절에 보시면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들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과 마음같이 아니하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얼마나 시작은 창대하였는데 끝은 참담하였는지요. 오늘 사무엘하 말씀의 영적 전쟁 첫 번째 백전백승의 승리 비결은 이 하나님의 정해주신 바운더리에서 이 하나님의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먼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벌써 정해주신 바운더리, 이 원칙, 승리 원칙을 먼저 지키는 것이 승리의 비결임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제도를, 제도를 오로지 순복하여 따르고 말씀을 처음부터 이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다윗 왕과 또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기뻐하시지 않는 일부 다처제 때문에 영적 전쟁에서 지는 싸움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동행하고 하나님께 항상 여쭈어 보았던 믿음의 용사 다윗도, 또 이 세상 누구보다도 지혜로웠던 솔로몬 왕도 솔직히 말하면 여자, 여자 문제 때문에 이 육적인 음란을 통해서 영적인 음란함이 들어오게 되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한 아내를 가지고 있는 가정의 표본을 지키지 못하였기 때문에, 영적인 바운더리를 지키지 못하였기 때문에 너무나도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오늘 이 말씀이 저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가정이 공격받고 있는 시대를 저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은 이 일부 다처제가 문제가 아니라 일부 일체, 일부 일부체, 일처 일처제 온갖 혼잡하고 이 내가 내키는 대로 성을 바꿀 수 있고 여러 사람들이 섞여서 한 가정인 파트너십으로서 패밀리를 이룬다는 정말 이 세상이 요지경이라는 노래가 있죠. 그런 이상한 세상을 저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혼잡하고 어두운 마지막 세상을, 마지막 때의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 이 어두운 세상에서 저희 성도님들께서 영적 전쟁을 치르셔야 된다고 믿습니다.
아멘? 네, 깨어진 세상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저희 안에서도, 저희 주위 가운데서도 깨어지고 브로큰 패밀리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말씀의 경고처럼 영적인 다윗 왕과 솔로몬 왕과 여러 성경의 인물들을 이런 실수와 이런 mistake들을 반면교사 삼아 믿음의 가정을 저희 목숨과 같이 지키고 영적 전쟁에서 백전백승하시는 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두 번째 승리 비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칠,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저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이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것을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르바임 골짜기에 미리 가득하게 포진하게 됩니다. 이 사무엘상 후반부에 사무엘상 어, 이 사울 왕의 죽음 때 이스라엘은 나라가 이 열 지파 그리고 유다 지파로 이렇게 둘로 나누는 어, 이런 큰 전쟁을 치루었던 이 블레셋 족속 사람들이고 이스라엘에게 너무나도 고통을 안겨줬던 그런 이방 족속들이었습니다. 다윗이 싸워서 이 무찔렀던 거인 골리앗도 블레셋 사람이었습니다. 블레셋은 이 청동시대 무기를 사용하던 이스라엘 백성과는 달리 말과 병거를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철 무기를 다룰 줄 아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견고하고 더 테크놀로지가 더 많고 이 청동시대의 이런 무기와 사람들과 비교가 안 되는 그런 무기와 기술 차이가 있는 그런 전쟁을 이스라엘과 싸우고 있던 블레셋 백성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울 시대의 왕과 왕자들 그리고 이 보디가드, 퍼스널 시위대 이외에는 이 철 무기가 없었고 칼과 창이 없었고 이 병거나 전차가 없어서 이 주로 전략이 이 평지에서 말들과 전차들이 갈 수 있는 평지에서 싸우는 것을 피했다고 합니다. 사울왕 요나답 그리고 왕자 말기수아도 마지막 싸울 때에 길보아 산에서 싸우다가 죽게 됩니다. 왜 산에서 싸웠을까요? 왜냐하면 산으로는 말과 전차들이 갈 수가 없고 돌판매로 이 돌을 베냐민 지파가 특히 정통적으로 다윗이 쓰던 돌팔매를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높은 산에서 이 돌을 던지는 그런 이 전쟁 무기를 가지고 있던, 어, 그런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때는 창과 칼은 아주 귀한 무기였습니다. 왕과 왕자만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자기의 무기와 자기의 갑옷을 주었던 것을 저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이 노베에 있는 아히멜렉 제사장으로부터 골리앗의 칼을 받고 이와 같은 칼이 없도다 라고 이야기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는 대장장이가 없었습니다. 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는 기술이 발달되지 않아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무기나 농기구가 녹슬면은 가서 고치는 그런 아이러니한 세상, 이, 이것이 이 아이러니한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 바로 지금까지의 이스라엘 전쟁 역사였다는 것입니다. 블레셋 족속은 다섯 도시, 다섯 왕들이 합쳐진 연방 국가였습니다. 바알세불, 다곤, 아스테롯 이 세 가지 우상을 섬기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도 이스라엘을 집요하게 괴롭혔던 족속입니다. 바알세불은 히브리어로 파리의 신, Lord of Flies, 열왕기하 일 장 이 절에 나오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블레셋 에그론 지방의 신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었습니다. 바알세불은 사탄입니다. 마귀들의 우두머리를 상징하는 우상이었습니다. 또한 아스타롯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던 여신이었습니다. 사실 바알세불이나 아스타롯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 이런 신들이 다 똑같습니다. 다곤 신도 이 물고기 번성의 신이었습니다. 생육함과 번성함을 상징하는 우상이었습니다. 그들은 신보다, 이 돌로 세운 우상보다, 나무로 깎아내온 이 우상보다, 곧 우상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탐욕이 결국에는 이 허상을 만들어낸 것이 우상입니다. 성경은 탐심이 곧 우상숭배라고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농사를 많이 지어서 소출을 내겠다는 인간의 욕망, 자식을 많이 낳아서 후손을 번성하게 하겠다는 인간 생존, 생존과 인간 번영에 대한 욕망의 표현이 바로 이 세 우상들입니다. 바알세불과 아스도라, 아스타롯과 다곤입니다. 결국에는 이것이 바로 다 돈, 권력, 성적인 타락의 우상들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이 우상 숭배의 영이 쉽게 떼어나지 못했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따라하는, 사무엘, 사무엘상에 보시면 엘리의 아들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똑같이 우상 숭배를 하다가 망하지 아니었습니까? 왜냐하면 이 블레셋 군대 군사들은 전쟁을 할 때 이 세 가지 우상들을 항상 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항상 들고 다니고 그것이 그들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거라고 믿었고 이 세 가지 죄를 가는 곳마다 오염시키고 다녔다는 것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처럼 똑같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따라하다가 이 언약궤를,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 세 우상들처럼 이용하다가 하루아침에 전멸하게 되었습니다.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런 우상들로부터 저희가 매일 피를 흘리면서 어떻게 이 영적 전쟁에서 매일매일 저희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십구 장 이십 절을 함께 읽어보시도록 십구 절 이십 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아멘. 그리고 또한 이십일 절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믿음의 용사 다윗은 이 우상 숭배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었을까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그렇게 이스라엘보다 월등히 뛰어난 기술과 전차와 무기를 가지고 있었던 이 백성들을, 블레셋 백성들을 무찌를 수 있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전쟁의 백전백승 승리 비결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친밀한 가운데 여쭈어보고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승리는 하나님께 속하셨기 때문에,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다윗은 그 승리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였기 때문에, 항상 먼저 여쭈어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의 손에 넘기리라 하고 약속하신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그렇게 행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 작전이 나오지 않습니다. 숫자로 되지 않고 무기로 되지 않고 창도 칼도 부족합니다. 이 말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영적 전쟁은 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숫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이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다시 말해서 이것이 바로 영적 전쟁을 싸우는 것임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숫자로 나오지 않고 칼로 나오지 않고 말로 나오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회개와 자백으로 겸손히 나와서 우상을 멀리하고 죄를 멀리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따를 때 저희의 위기의 순간에 time of desperate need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것이라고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응답을 구하는 자세이고 영적인 전쟁을 승리하는 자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희 손에 원수를 물같이 흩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처럼 영적 전쟁에서 회개와 기도응답으로 넉넉히 승리하시는 다윗처럼 승리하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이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옵니다. 어디요? 똑같은 곳에 다시 올라옵니다. 아니야, 우리 우상들이 우리를 지게 할 수 없어. 아니야, 이건 뭔가 잘못된 거야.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청동 무기를 다루는데 이거는 아니야. 다시 똑같은 데로 또 모입니다. 참 영적 전쟁은 끝이 없습니다. 계속 이 매일매일 똑같은 삶을, 똑같은 이 싸움을 싸워야 하는 것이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저희가 오늘 승리했다고, 오늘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다고 내일 넘어질 수도 있고 내일 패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그리고 영적 전쟁은 정말 피 흘림이 있고 죽음이 있는 정말 serious하고 정말 심각한 문제 전쟁입니다. 여기서 어떻게 성도와 신자들은 반응해야 할까요? 저번처럼 똑같이 해야 할까요? 아, 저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그냥 내 맘대로 이번에 하면 되겠다라고 반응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번에는 여호와께 다윗이 여쭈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르게 응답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함께 큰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영적 전쟁은 이 세상 어떤 전쟁 같은 이런 병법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비결은 없습니다. 오직 순종뿐이고 병법이 아니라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아는 것이, 인정하는 것이, 믿는 것이 영적 전쟁 승리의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저희는 혈과 육과 싸우지 않습니다. 영적 전쟁은 그 의미 자체로 혈과 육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지배하는 이 하늘 위의 통치자, 권세자, 영석, 영적 세력들과 결국엔 마귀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전쟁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합니다. 저희 목사님들과 사역자들이 설교하는데 너무나도 힘이 드는 것이 무엇이냐면 피곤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여기 계신 성도님들에게 저희가 설교를 전 말씀을 전하는 것도 맞지만 이 영적인 powers and principality, 이 마귀의 세력들에게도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설교를 하고 영적 전쟁의 자리가 바로 이 설교의 자리임을 성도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기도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삶의 삶에서 크고 작은 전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매일매일 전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특별히 사역자들도 또 여러분들 리더들도 이 토요일이 전쟁입니다. 기도, 기도하러 오고 새벽 기도 오기 전에가 바로 전쟁입니다. 토요일 밤이 전쟁입니다. 그럴 때마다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이 앞서 싸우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영어 찬양에서도 Turn your eyes upon Jesus, 주님에게 시선을 돌릴 때에 이 바로 앞서 싸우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저희를 앞서서 싸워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바로 그의 아들을 보내시사 십자가의 승리를 벌써 이루신 저희 챔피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십자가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챔피언이 결국 무엇입니까? 그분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을 제가 두 번째 포인트에 멘션하였는데요. 다윗과 골리앗을 마지막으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윗, 어린 다윗이, 어린 용사 다윗이, 양을 치던 다윗이 나아가서 돌팔매로 칼과 창을 가지고 온 골리앗에게 너는 칼과 창으로 오나 너가 모욕한 하나님의 이스 나는 너가 모욕한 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온다. 담대히 선포하고 돌판을 던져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죽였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 다윗의 승리가 곧 이스라엘 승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무서워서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사울 왕은 무서워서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영적 전쟁을 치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승리하였을 때 비로소 그 승리가 곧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백성들의 큰 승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도 다윗처럼 십자가에서 벌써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 바로 곧 그리스도인의 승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영적 전쟁의 원리입니다. 승리 비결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실 때 주 하나님께서 먼저 싸워주시고 승리를 이루신 그리스도를 붙드시기 바랍니다. 승리의 삶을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처럼 매일매일 승리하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오 장 말씀을 통하여서 영적 전쟁 승리 비결 세 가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제일 먼저 나아가셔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고 십자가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 powers and principality를 다 승리하여 주시고 이겨주시고 죽음을 이겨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승리가 곧 그리스도의 승리를 힘입어 저희가 나아갈 수 있음을 이 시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을 볼 때, Turn your eyes upon Jesus 할 때 이 마지막 때 영적 전쟁을 넉넉히 다윗 왕처럼 이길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